현관에 들어서 신발장을 지나 우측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 공간과 세면 공간이 분리된 구조로 위생적인 동선 덕분에 일상적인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 맞은편에는 스타일러와 세탁실이 나란히 마련되어 있어 실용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전용 열아홉 평의 넓은 사무 공간으로 전면 창밖으로 호수공원 전망을 자랑합니다. 길게 빠진 베란다는 거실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빌트인 냉장고가 기본으로 갖춰져 있고 넉넉한 상, 하부장 수납 공간까지 더해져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무엇보다 복층 설계로 공간 활용도가 탁월하며 취미, 휴식, 수납 등 다양한 용도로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한 호실로 빠른 입주 문의주세요.